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브롤스타즈에 스타파워고 가젯이고 brawler고 너무 많아서 밸런스를 맞추기가 힘든 건 맞아요. 근데 그걸 넘어서 지금 진짜 역대급으로 개쓰레기인 <laughs> 가젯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뭔지 짐작가시나요, 여러분들? 자, 바로 이 루의 가젯이에요, 여러분들. 루의 가젯이 이거 1초 동안 무적 상태가 되는 건데, 자, 혹시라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리면은 루 가젯 쓰면은 딱 1초 동안 얼음되면서 무적이 됩니다. 그러면서 움직이지도 못해요. 왜 쓰레기라고 하는지 이거랑 아주 비슷한 가젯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틱의 두 번째 <laughs> 신규 가젯이죠? 이것도 1초 동안 무적되는 건 똑같거든요? 근데 얘는 가젯 쓰면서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고 터지면서 폭발 데미지 1000도 주고 상대방도 밀쳐낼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데미지까지 주고 밀쳐내기까지 가능한데, 아니 이거 루 가젯이랑 <laughs> 비교하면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진짜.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거 슈퍼셀한테 신고했습니다. 이거 가젯이 너무 쓰레기라고 문의를 했거든요. 자, 이렇게 제가 브롤스타즈 고객센터에 물어봤습니다. 아니 루 가젯은 왜 이렇게 슈렉인가요? 같은 무적 1초 가젯인 틱은 가젯 쓰는 동안 움직일 수도 있고 터지면서 피해도 주고 밀쳐내기까지 하는데 루는 심지어 못 움직여요, 여러분들. 루 가젯은 진심 삭제하고 리메이크 해야 하지 않을까요? 라고 이렇게 제가 브롤스타즈 고객센터에 물어봤거든요. 자, 그랬더니 답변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롤러님, 별을 따와 스타 토큰을 만드는 글렌입니다. brawler 밸런스에 대해 개선 의견을 보내주셨네요 하면서 특히 루의 가젯이 다른 brawler의 가젯에 비해 성능이 좋지 않다고 말씀해주셨어요. 브롤스타즈의 밸런스는 조정하는 데 있어 무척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특정 brawler 너무 강하거나 약하게 조정할 경우 예상치 못한 결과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아직까지는 답변 마음에 안 들죠? 하지만 서로 다른 특색을 가진 다양한 brawler들이 성능에 구애받지 않고 각자의 스타일로 즐거운 경기를 펼칠 수 있기를 바라고 말씀해주신 의견은 적극적으로 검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저희도 현재 브롤스타즈 밸런스가 완벽하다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건 좀 심한 거 아니니? 루는? <laughs> 너그럽게 지켜봐주세요. 아니 루의 가젯은 너그럽게 지켜볼 수가 없다니까? <laughs> 그리고 제가 또 얘기 안 했는데 심지어 얘는 두 번째 스타파워도 개쓰레기야. <laughs> 이 구제불능 아주 심각한 똥캐 루 가지고 오늘 그래도 제가 한번 몇 번 플레이하면서 왜 얘가 다시 만들어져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자! 자, 일단 첫 번째 판 브롤볼 들어왔고요. 그나마 얘가 궁극기 장판 버프를 먹어서 애들이 좀 못 움직이는 정도가 늘어났거든요. 원래는 궁극기도 개쓰레기였어가지고 까나 많아요. 근데 그나마 이거는 좋아졌어요. 야, 이거 야, 왼쪽 막아야 된다. 애들 들어오면은 안 되는데? 오케이. 야, 이거 야 우리끼리 수비할 수 있니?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설치하고 이거 일단 설치해놔야 돼. 어우 야야야 스턴 걸리면 안 된다. 오야야야 내가 막아야 돼. 오케이. 야야 궁 못 찾게. 그렇지. 못 움직이게 못 움직이게. 그렇지. 야 이거 먹혔어?
아니, 니타 수비 안 했어? <laughs> 잠깐만. 야, 이거를 먹히냐? 와, 야, 그래도 그 와중에 슛을 하네. 야, 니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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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타야. 오, 야, 안 죽었어, 방금. 야, 나 세 발 다 박았었는데, 로사 수비 안 죽었어? 자, 엘프리모 잡아주고. 야, 공 가져와. 야, 다이나 공 가져와. 야, 무빙 뭐야? 야, 오, 잡았고, 오케이. 야, 공 가져와, 공 가져와, 공 가져와. 오케이, 야, 다이노 잡아야 된다, 이거. 다이노 잡아야 된다. 오케이, 다이노 잡고. 야, 다이노, 야, 잡기 너무 힘들어. 야, 이거 루, 아니, 어우, 야, 이거 맞추기 너무 힘들어. 오케이, 잡아주고. 야, 공 어디 갔어? 야, 공 어디 갔어? 야, 이거, 야, 우리, 얘들아, 얘들아. 다시, 장판 또 깔고, 장판 또 깔고. 오케이, 오, 무장, 무장, 무장. 아, 나 가젯 눌렀는데. 아, 이거 가젯을 딱 씹어줬어야 됐는데, 아, 터져버렸네. 괜찮아, 우리 팀 할 수 있다, 우리 팀 할 수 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거든? 화이팅, 화이팅. 부시 다 벗겨지면은, 로사랑 저 엘프리모 할 거 없다고. 그치, 그치. 부시 다 벗겨버리고, 예, 로사 너무 공격적인데? 이 친구 너무, 너무 공격적이야. 무시하고, 로사 무시해주고, 여기 못 들어오죠, 어차피. 야, 그치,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야, 공 가져오자, 공 가져오자. 야, 내 패스할게, 패스할게. 패스, 야, 저리 가있어, 저리 가있어. 그치. 양치, 양치, 양치 슛! 양치 슛, 나이스. 양치질 잘해야죠. 나이스 좋았고요. 자, 다시. 야, 이거 뿌려놓으면은, 로사랑 근데 엘프리모 거의 뭐 아무것도 못하죠? 장판 때문에. 이게 루 세 방 다 맞추면은 그래도 은근히 아파. 은근히 센데, 세 발 다 맞추기 너무 힘들다는 거. 자, 이것도, 오케이, 잡았죠? 오케이, 잡았죠? 야, 이러면은, 토리 궁슛 가나요? 토리 궁슛? 야, 그거 안 되는데 막히는데? 야, 그거. 야, 누가 봐도 막힐 거였는데 그거 부활하고 나오는 타이밍이라 가지고 그거를 그냥 거기 때려버리네. 자, 이거 일단 장판 깔아놓고, 이렇게 잡아주고, 야, 나 hard carry, hard carry. 오, 야, 얼음땡, 얼음땡, 얼음땡. <laughs> 오케이, 야, 얼음땡을 샀다. 야, 얼음땡. 야, 오지마, 오지마. 얼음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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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땡. <laughs> 야, 이걸 사네. 야, 이거를 사네. <laughs> 오, 야, 방금 지렸고. 오케이, 야, 얼려가면서 이걸 살았고. 오, 야, moving, moving, moving 해주고요. 무빙 해주고요. 어림없고. 궁슛! 아, 까비. 아, 이거 회심의 궁슛이었는데, 로사가 덩치가 커가지고 막혀버리네. 야, 이거 너네 막을 수 있니? 야, 막아야지. 야, 슈팅! <laughs> 야, 그거를 못 막니, 얘들아? 아, 요즘 제 영상은 첫 번째 판은 무조건 지고 시작하는 게 국룰이죠? <laughs> 하지만 이제 정신 차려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야, 팸 괜찮니? 피 많이 깎였는데? 오케이, 야, 콜레트 일로 와봐. 콜레트 일로 와봐. 야, 내가 콜레트는 그래도 이길 수 있지. 얼음땡! 얼음땡, 그치, 그치. 야, 방금 <laughs> 봤어요, 여러분들? 자, 얼음땡 넣어버리니까 그 오토 에임이 이상한 데로 날아가가지고 콜레트 뒤로 궁극기 썼죠? 아, 근데 죽어버렸어. 일단 때려주고, 오케이, 야, 애들 다 얼어있다. 못 움직인다. 야, 애들 못 움직인다. 야, 비빔냉면, 비빔냉면. 비빔냉면 침착해. 천천히 들어가. 비빔냉면. <laughs> 비빔냉면. 비빔냉면 어디 갔어? 야, 이건 잡아야 돼. 이건 잡아야 돼. 그치, 이거 잡아주고. 오케이, 야, 타라 궁극기 조심해주고요. 오야. 오케이, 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다. 오케이, 이거, 야, 끊어주고. 야, 내가 다 하고 있다, 지금. 오케이, 타라까지 여기서 먹여놓고, 장판 먹여놓고. 야, 얘들아, 비빔냉면 좀만 침착해. 비빔냉면 좀만 침착해. 오케이, 이거, 콜레트, 콜레트. 오, 야, 오, 야, 나 살았어. 야, 살았어. 야, 나 어떻게 살았냐, 방금. 뭐야. 뭐야, 바이런 힐 나이스 너무 좋았고.
야, 비빔냉면. 오케이, 비빔냉면 죽었고. 야, 공기. 오케이, 나 잡았거든, 하나. 오케이, 내가 잡은 거 아니지만. 야, 가자, 야, 가자. 야, 우리 팀 바이런이 좀 한다, 그래도. 패스 넣어줄 수 있니, 이거 패스? 패스? 아, 얘 타라부터 떠야겠는데, 이거? 타라 잡고. 야, 이거 안 죽었어? 얼음땡, 얼음땡, 얼음땡. 야, 야, 살려줘! 오야, 살았어. 야, 또 어떻게 살았냐, 나 또. 와, 타라 공기. 아우, 야, 이거 죽었다. 아우, 야, 그래, 타라 잡고 죽었거든요. 야, 우리 비빔냉면. <laughs> 우리 비빔냉면 화이팅. 오케이. 비빔냉면. 갑시다. 오, 야, 피해야지. 그렇지. 야, 비빔냉면 죽겠는데 또? <laughs> 비빔냉면 어디 갔어? 내 옆에 있던 비빔냉면. 사라졌어, 그냥 얘가. 야, 야, 이거 위험하다, 여기. 오, 야, 센터 위험해. 오케이, 이거 막아주고. 이게 타라 못 움직이게. 타라 못 움직이게. 야, 아우, 야, 너무 아프다. 오, 아우, 야, 비빔냉면 어디가? <laughs> 비빔냉면 그냥 노빠꾸 개돌이네. <laughs> 노빠꾸 돌진이야. 귀가 없어, 저분은. <laughs> 야, 여기 다이너 지금 놀고 있다. 야, 이런 거는 이겨야지. 야, 피해주고. 오케이, 피해주고. 무빙으로, 무빙으로. 다이너마이크는 무빙으로 뚫고 나갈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무빙으로. 도르마무. 아니, 잠깐만. <laughs> 얘들아. 아니야, 진짜 총체적 난국이네. 일단 이거 잠깐 뿌려놓고. 에, 궁 써봐, 궁 써봐. 얼음땡, 얼음땡. <laughs> 야, 바이런 AI 됐어, 얘들아.
안녕하세요.
야, 비빔냉면, 비빔냉면. 야, 렉까지 걸려, 이거? 야, 와이파이까지 걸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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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야, 쟤는 뒤로 패스했고, 이거 가지가지 하는데, 지금? 야, 이거 무승부만 가자. 야, 와이파이가 도와준다, 야. 야, 이거 레드와파가 도와준다. 야, 이거 서버 심각한데? 야, 왜, 뭐야. 넌 나 왜 쏘고 있어, 지금? 비빔냉면. 야, 비빔냉면. <laughs> 오케이. 야, 이거 기적적으로 무승부했다. 한줄기 초대가 왔습니다. 지금 우리 빛승수님께서 초대가 왔어요. 아, 랜덤 큐한테 너무 따끔하게 혼나가지고 일단 3인 큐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우리 꿀릿군단, 홀릿군단 멤버들 모아가지고 3인 큐 한번 가봅시다. 야, 발리가 있었구나. 아, 야, 발리 아프다. 오케이. 일단 오른쪽 라인, 왼쪽 라인 확실하게 지켜주고 있죠? 야, 이런 건 너무 좋아. 끊어주고, 나이스. 이런 게 또 팀 큐의 매력이잖아. 이렇게 분산돼서 자신의 포지션을 지키는 거. 오케이, 끊어주고요. 야, 이제 경기가 좀 할맛 나는구만. 오케이, 이거 엠드 잡아주고. 오케이, 이거는 패스패스해서 들어갈 수 있으려나, 이거? 내가 얼음땡? 이거 일단 잡아주고. 오케이, 잡아주고. 야, 칼게임 안 한다. 칼게임 안 한다. 오케이, 이거는 들어갔다. 이러면은 너무 쉽게 들어가죠? 일단 칼 포기했고, 나이스. 야, 이렇게 세 명이서 라인 잡으면서 깔끔하게 경기 진행하니까 너무 쉽네. 너무 쉬워. 일단 칼 포기해가지고. 야, 저거 트롤이네. 그래도 포기 안 하고 끝까지 해야 또 팀원들이 사기가 올라가지고 이길 수도 있는 건데, 역전도 가능한 건데 너무하네. 오케이, 이거 넣어주고요. 이렇게 깔끔한 슈팅으로 마무리 좋습니다. 자, 이번 판은 그럼 제가 루 가젯을 진짜 잘 활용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가젯 쓰는데 신중을 기해가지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야, 이거 니네 센터 다 비우면 그냥 들어갈 수 있다, 우리? 조심해라. 오케이. 잡아주고, 우리 건웅이 잡아주고, 이거 프랭크 잘 가고, 오케이, 잘 가고. 야, 이거 좋다. 이거 들어갈 수 있다, 잘하면. 오케이, 이거 얼음땡, 얼음판, 얼음판. 야, 근접들한테 지금 <laughs> 해가지고 지금 다 미끌려가지고. 오케이. 들어가나요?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프랭크가 궁 썼어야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래도 궁을 아끼니까, 오, 야, 그냥 들어오냐? 나 얼음땡. 가자, 가자. 그렇지, 이거지. 야, 근데 스턴이 걸려. <laughs> 야, 나는 가젯 쓰면 스턴은 막아줄 줄 알았어. 가젯, 가젯. 그렇지. 데미지 먹어주고요. 야, 스턴도 못 막는 가젯이면 이건 진짜, 야, 역대급이다. 이거는 진짜 몰랐다. 스턴까지 못 막는 줄은 몰랐어. 오케이, 로사 미끄러졌고요. 오케이, 이거 들어가죠? 나이스. 그래도 발 묶고 나서 들어갔다. 야, 근데 <laughs> 이번에 더 심각한 걸 느꼈어. 스턴도 안 막아줘. 이렇게 해서 오늘 루 가젯을 신고했다는 소식 좀 <laughs> 전에 전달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거는 진짜 슈퍼셀이 빨리 받아들여서 리메이크 하거나 좀 많은 버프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